때문에 회전 시트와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게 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도 4세대 카니발 회전 시트와 함께 오늘은 또 오랜만에 3열 탈부착 레일 그리고 통합 레일까지 함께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들 하나하나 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이 3열 탈부착 레일까지 다 떼내었을 때 어떤 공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열 부분에서 간단하게 보면 지금 회전 시트를 다 적용을 해 놓았는데 제가 한번 회전 시트를 어떻게 돌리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회전 시트를 저희 채널에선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통합 레일에 적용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레일을 보시면은 11자 레일이 적용이 돼서 2열부터 3열까지 딱 4개의 레일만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레일을 타고 2열이 앞 뒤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열 공간이나 3열 공간을 자유롭게 그리고 더욱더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4세대 통합 레일에 관한 정보는 우측 상단에 이전 영상 제가 걸어 놓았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2열 회전 시트 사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원상태로 한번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잠시만요. 시트 뒤쪽에 이렇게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전 레버를 그냥 당기고 돌려주시기만 하면 시트가 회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순정 상태로 돌리실 수도 있고 회전 상태로 이제 뒤쪽을 바라보게 돌릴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차량 내부 안쪽에 있는 레버를 이용을 해서 좌우 그리고 앞 뒤, 앞 뒤로도 이렇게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브라켓을 이용을 해서 회전, 시트 좌우, 앞, 뒤 모두 이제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서 보고 옆에서 보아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회전 시트 제품이 있는데 이 브라켓 자체가 가장 순정틱하고 가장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순정 시트라 해도 뭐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회전 시트 브라켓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를 앞으로 밀고요. 바깥쪽으로 시트를 잠깐 움직여 준 다음에 회전만 시켜주시면 끝이 납니다. 와우. <laughs> 그래서 회전 시트 정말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통합 레일과 함께 설치한 3열 탈부착 레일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반대편은 이미 시트를 탈거하고 마개를 저희가 덮어놨고요. 근데 좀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놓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트 아래쪽에 연결된 배선만 먼저 빼주시면 되시고요. 시트 하단에 레버를 당겨서 이 홈 위치에 시트를 위치해 주시고, 레버를 한 번 더 당긴 상태에서 위로 들어주시면은 시트가 아주 자연스럽게 탈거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벌써 3열 시트를 탈거를 하고 회전 시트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빈 공간은 어떻게 하냐? 반대편처럼 마개를 덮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마개를 덮어주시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시트를 탈거하고 나서도 이제 홈이 없이 평탄화가 된 상태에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3열 시트는 여러분들이 주행 중에 떼고선 다니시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2열, 3열 시트를 모두 달고 오신 상태에서 차박지에 도착하셨을 때 혹은 캠핑장에 가셨을 때 이제 그 자리에서 시트를 탈거를 하시고 3열 시트는 뭐 바깥쪽에서 간이 의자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따로 이제 보관을 해 두셨다가 내부 공간을 활용을 하시고 다시 장착을 해서 또 집으로 돌아가시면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2열 시트를 이제 돌려놓고 나서 3열 시트를 뗐을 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마치 7인승 차량처럼 이제 3열 시트 없이 안에 sinking만 들어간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회전 시트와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게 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선까지 안쪽으로 쓱 집어넣어 주시면은 작업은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회전 시트, 통합 레일과 3열 탈부착 레일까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4세대 레일 작업 중에서 베스트 작업들을 다 집어넣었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통합 레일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시트가 순정 상태보다 훨씬 더 앞으로 오기 때문에 뒷공간을 더 넓게 만드는데 아주 좋은 구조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4세대 카니발 통합 레일과 회전 시트 그리고 3열 탈부착까지 다 개별적으로도 가능하시고요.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처럼 한꺼번에 작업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